안녕하세요. 소프라노 최안나입니다. 그동안 음, 뵙지 못했던 거는 제가 많이 아팠습니다. 폐렴에 걸릴 정도로. 그래서 폐렴에 걸릴 정도라면은 기침을 많이 했다는 것인데, 제가 아파 보니 아, 역시 성악은 몸이 악기구나를 절실하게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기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허리 부분이 무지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 깨달았게 됐습니다. 성악은 역시 어, 몸이 아끼고 근력을 향상시켜주는 게 노래에 큰 도움이 되겠구나. 그래서 근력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노래를 부르게 된다면 힘이 어디로 가냐면 쓸데없는 어깨라든지 목에 힘이 가져서 사람들이 성대가 열리지 않는구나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실제로 성악에 크게 도움이 되는 근력을 향상시켜주는 운동 중에서 제가 평상시에 자주 쓰는, 자주 하는 운동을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소개하는 이 운동은 나이 드신 성, 성가대 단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근력이 많이 어, 약해지는데 이 운동을 통해서 성악에 도움되는 근력을 향상시켜주면 노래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운동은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의 긴장을 풀고요. 그 다음에 편안하게 누우세요. 자, 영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제가 혼자 찍으려고 하니까 잘 그게 초점이 잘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안하고 보십시오. 자, 여러분은 왕초보기 때문에 숨을 내가 제대로 쉬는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두 손을 늑골 여기 갈비뼈 느껴지는 부분에다가 살짝 얹어 주십시오. 그리고 코와 입으로 숨을 들이쉴 때 다리를 살짝 올려주십시오. 한 사십오 도 정도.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다리를 올리면은 배꼽 밑에 여기에 힘이 팍 가지고, 허리에도 힘이 팍 가지고, 이런 엉덩이 이 부분에도 힘이 팍 가집니다. 이 부분의 근력이 바로 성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근력입니다. 자, 이 근력이 없이는 노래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동시에 올리는 거예요. 숨은 깊이 어, 짧게 숨을 쉬고 내보내는 것은 천천히 내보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한다면 숨을 쉬고 멈추고 내보내고, 숨 쉬고 멈추고 내보내고, 이것을 어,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한 번 하기에도 힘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분들은 어깨에도 힘이 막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다리 올릴 때 막 온몸에 막 이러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조금 올리더라도 어깨 힘 가지 않고 여기만, 복부에 여기 하체 요 부분만, 이 부분만 힘이 가는 것을 느끼십시오. 이만큼밖에 안 되면 이만큼만 하고 내리시고, 그게 어느 정도가 습관이 되면은 점점 점점 다리를 올리되 구십 도까지는 올리지 마시고요. 사십오 도까지만. 그리고 그래서 숨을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숨을 내보내는 것 또한 더욱 중요합니다. 호흡이 짧다는 것은 숨을 쉬고 숨을 쉰 만큼 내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호흡이 짧은 겁니다. 그래서 숨을 충분히 쉬고 쉰 만큼 이렇게 내보내십시오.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숨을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숨을 천천히 쉰 만큼 내보낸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숨이라는 것은 편안하게 숨 쉬고 내보내고, 지금은 여러분은 왕초보기 때문에 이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습관이 되면 나중에는 굳이 신경을 안 써도 자연스럽게 숨을 쉬고 내보내고 쉬고 내보내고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운동은 나이 드신 성가대 단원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아직 어, 나이가 드셔서 근력이 많이 약해졌잖아요. 그렇지만 앞으로 성가대를 계속 하실 거려면 운동이 필요해요. 무슨 운동? 성악에 도움되는 근력 운동이요. 제가 오늘 소개한 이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다음에는 그 운동을 통해서 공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매일 하루에 오 분씩 연습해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